손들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동서 아프리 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을 가슴 깊이 물들이고 수줍은 너의 고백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옹성한 영정. 건드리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옹성하라 부르리 더 이상 참지 못할 외로움에 젖은 가슴 태우니 울면서 혼자 울면서 사랑한다는 말 해도 무정한 너는 나를 알지 못하네. 옹성한 영정 옹성한 영정.
짜잔 짠. 아니, 박수 안 치셔도 돼요. 아유, <laughs> 내가 감기가 걸리고 목 상태도 안 좋아가지고서 마이크를 내가 아예 안 잡아라. 응. 그래서 오늘 이제 어떻게 한번 힘을 내서 잡아봤는데, 응. 이제 식사 다 하셨지라? 응, 그러면 이제 나오세요. 아유, 뭐 또, 아유, 사이다 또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. 이 추석 명절을 이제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. 응. 잘 지내셨어요? 예, 그래요. 아유, 추석 명절도 잘 지내시고, 또 와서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와서 또 노래도 한 곡씩 하시고 하셔. 예. 자, 노래는 좌우지간에 자유 자제로 다 부르는 게 노래요. 그냥 여기 가사도 나오고 하니까 그냥 가사 보고 읽기만 하면 되더라고. 자, 그러면은 이제 메들리도 한번 나갔으니까 메들리 한번 더 나가보지 뭐. 이제 거기 이제 조항조 노래로다가 이제 메들리로 한번 쫙 나가봐야 되겠네. 남자라는 이유로 뭐 해가지고서 쫙 조항조 노래로다가 이제 메들리 한번 또 쫙 한번 나가볼까 합니다. 네, 아무튼 예, 올 추석 예, 아무튼 장천면민 분들 네, 즐겁게 시래하려고 저희들은 추석 명절에도 가지도 못하고 여기 우리 장천면에 와서 지금 전국 팔도 각설이들이 다 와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있으니까 가서 이제 한번 소문 한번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우, 거기 갔대 전국 팔도 각설이들이 와가지고서 진짜 재미나게 하더라 하면서 동네에다가 한번 또 소문 한번 내주시고 예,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조항조의 노래 예, 메들리도 한번 몇 곡 나가고 예, 잠시 이제 우리도 민생고 좀 해결하고 여러분들 이제 또 모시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. 네, 남자라는 이유로 먼저 한번 출발 한번 해봅니다. 차리요 경례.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있네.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. 저마다 겨운 듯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짓네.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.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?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. 자, 자, 계속해서 사랑의 눈물. 지금 가지 않으면 못 갈 것 같아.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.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면 더 이상은 욕심이겠지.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나만 숨더니 가슴 아파 상태버린 사나이 눈물. 이별할 새벽 너무 두려워 이대로 떠납니다.
돌아서서 쓸쓸히 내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어버리면 꽃다울은 나의 슬픈 노래도 바람으로 흩어지겠지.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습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랑이 눈물. 아침이 오면 너무 초라해. 이대로 떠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거의 뭐 박수를 치고 난리죠. 아, 고맙습니다. 좌우지간에 끝까지 또 저희 노래 들어주시고 박수까지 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